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는 대표적인 당 제로랑 탄수화물 제로랑 달라. 다이어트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데? 안녕하세요. 아트너의원 강민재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식단 한 번씩 해보신 경험 있으실까요? 그 종류도 수없이 많고 다이어트 방법도 여러 가지가 존재하지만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이나 식단을 찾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위에서 이거 먹고 빠졌다 라든지 이것만 먹어라 아니면 이 방식으로 해봐라 등등 추천을 받거나 주위에 보이는 방법을 따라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을 드실 때 이것만 피했으면 하는 다이어트 음식으로 많이 드시고 계시지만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크게 되지 않는 음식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대표적인 헬스 음식이죠. 많은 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것은 헬스는 헬스고 다이어트는 다이어트지 결코 두 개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식단도 마찬가지로 근육 강화와 bulk up에 도움이 되는 헬스 식단이 있고 체지방 분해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다이어트 식단이 있는 것이지 두 개가 절대 같은 것이 아니겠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단백질 쉐이크의 경우에는 우리 몸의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인체는 나이가 들면서 신장의 기능이 점점 안 좋아지게 되는데요. 필요 이상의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있는 사구체의 압력을 높이게 되고 체내 질소 노폐물로 인해서 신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분말 형태의 단백질은 섭취 시 소화나 흡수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그 영향이 훨씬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혹은 젊더라도 쉐이크를 과량으로 자주 드시는 분들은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신장의 기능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과량의 단백질 쉐이크 섭취는 피해주세요. 어, 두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다이어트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구마를 많이 드시기도 하는데요. 어, 원장님, 근데 고구마는 식이섬유도 과량 포함되어 있고 칼로리도 낮다던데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어, 맞는 말인데 고구마의 경우 섬유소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심지어 지아이 지수, 혈당 지수도 높지가 않습니다만 고구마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생화학적인 이유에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포도당과 과당이 같이 들어있는데요. 포도당과 달리 과당의 경우에는 식욕 촉진 호르몬인 그렐린을 증가시키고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를 저하시킵니다. 계속 먹게 만드는 거죠. 또한 과당은 대부분 간에서 대사가 되게 되는데 이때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는 대사의 과정을 계속 거치게 될 뿐더러 고구마에 포함된 과당의 양 자체는 시중에 파는 치즈케이크 조각에 포함된 과당의 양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그보다 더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다이어트 식단에서 칼로리를 하나하나 따지는 거를 선호하진 않는데요. 양과 칼로리를 먹을 때마다 계속 확인을 하거나 외우고 있을 수도 없을 뿐더러 이렇게 고구마처럼 칼로리나 지아이 지수 이외에도 성분, 호르몬, 대사 등의 영향이 큰 음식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 식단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당질의 제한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마지막 음식은 과일 주스입니다. 아침에 마시는 과일 주스는 금보다 값지다 라는 말을 광고에서 들어본 적이 있는데요. 네, 엄청난 양의 인슐린을 순간적으로 폭발시키게 됩니다. 인슐린이 증가된다는 건 크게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요. 하나는 남은 포도당이 지방으로 저장이 될 거라는 점, 또 하나는 곧 배가 고파질 거라는 것. 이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 어느 쪽이든 다이어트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죠. 가루나 액체 형태로 섭취하는 당류는 소화 흡수가 굉장히 빠르고 또 씹는 과정 없이 그냥 마시기만 하는 것은 뇌에서 포만감을 주는 신호의 분비를 현저히 낮추기도 합니다. 꼭 과일을 먹어야 한다면 베리류의 과일이나 채소 등을 같이 섞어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플러스 알파로 최악의 음식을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안 먹는 것입니다. 다이어트는 먹으면서 하는 것이고 그 먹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탄수화물, 당을 줄여라고 하는 말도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포도당의 경우 인체의 에너지원을 담당하는 최대 주주이고 심지어 머리, 사람의 뇌 같은 경우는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포도당이 유일합니다. 장기간 단식으로 다이어트를 한다면 그것은 기아 상태가 되는 것이지 다이어트가 아니라는 점을 같이 기억해 두세요.
아, 질문, 질문. 그거는요? 그 배변 음료 같은 거 팔잖아요.
음. 일단 음료는 안 돼.
아, 근데 그걸 먹으면 다 싸잖아요.
어. 음.
근데도 안 돼요?
어, 거기 당류가 들어있거든.
제로는.
어?
제로인데?
당 제로랑 탄수화물 제로랑 달라. 탄수화물 하면 당도 포함되고, 그러니까 설탕, 과당, 식이섬유 다 포함한 게 탄수화물이야. 그래서 당이, 당류가 영인 걸 먹어야 돼. 현미는 백 퍼센트 탄수화물인데 당은 빵이야. 그러니까 먹어도 되지. 그러니까 단 건 안 돼. 쉽게 말하면. 오늘 다이어트 할 때 착각하기 쉬운 음식 탑쓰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